자, GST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 교수입니다. 자, 우리 GST 거래량이 엄청나게 뭐 터져준다던가 시장에 엄청난 주목 뭐 요 정도를 받는 종목까지는 아닌데 꾸준한 우상향이 진행 중에 있는 황금 같은 종목이죠. 제가 9월 9일 날에도 제 채널에서 강력 매수 추천을 드리면서 현재 30% 이상의 수익을 홀딩 중에 있는 종목이고요. 자, 11월 15일까지가 3분기 실적 발표 시즌이기 때문에 그동안에 대형주라던가 거품가가 껴있는 종목들이 대거 조정을 받을 예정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3분기 실적이 굉장히 양호할 수밖에 없는 종목들이 버티거나 상승이 나오는 장이 시작될 텐데요. 자, 현재 GST 10거래일 연속으로 기관들의 순매수가 이어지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드렸던 대로 바로 오늘 GST 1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를 드릴 거고요. 아니, 지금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무슨 1차 매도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잘 들으셔야 됩니다. 자, 지금 AI가 발전하면서 전반적인 산업의 패러다임이 굉장히 변하고 있죠. 특히나 데이터 센터라던가 반도체 공정, 전력 인프라 등 핵심 발전 인프라들이 발열 요소가 굉장히 많은데 이 장비의 온도를 잡아주는 chiller 설비는 앞으로 필수 불가결한 요소다. 자, 현재 SK하이닉스와 삼성전자 같은 대기업들의 공장 증설에 수주가 들어가게 되면서 3분기 매출 또한 굉장히 양호하게 나올 텐데, 하지만 이번 젠슨황의 발언과는 다르게 트럼프의 제재를 통해 GPU와 AI 반도체 칩 공급에 차질이 생기게 되면 지금까지 기대감으로 상승했던 종목들의 붕괴가 시작되면서 단기 급락이 찾아올 확률이 매우 크다라는 겁니다. 자, 시장의 흐름에 맞춰서 주가가 치고 올라가더라도 추가적인 변동성들이 나와줄 거기 때문에 제가 오늘 GST 기업 일정과 목표가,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2846-3448번으로 냉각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구독자분들이구나 생각을 하고 이번 1차 매도가 그리고 기업 일정에 대한 내용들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규제라고 얘기를 하면 보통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대부분 녹쇠처럼 느껴질 겁니다. 자, 근데 어떤 규제는요, 반대로 기업의 매출을 키우게 되는 기회가 되기도 해요. 자, 반도체 공정에서 장비의 온도를 잡아주는 chiller라는 설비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GWP라고 해가지고 지구온난화 지수가 높은 냉매를 사용해도 괜찮았었지만 미국의 AIM Act라는 기관과 유럽의 F가스 규제는 앞으로 이 길을 막아버리게 됩니다. 자, 기존의 냉매에 GWP가 1000에서 4000 정도의 수준인데 CO2 냉매는 단 1로 숫자 차이만 봐도 판도가 어떻게 뒤집힐지는 감이 오실 겁니다. 자, GST는 이 흐름을 타서 올해 8월 27일 날 글로벌 반도체 기업과 CO2 chiller 첫 계약을 체결했죠. 자, 규제가 길을 막은 곳에 GST가 문을 열기 시작한 거예요. GST는 원래 scrubber와 chiller라는 두 가지 장비를 주력으로 해왔었는데, scrubber는 반도체 공정에서 발생하는 유해가스를 정화하는 장치고, chiller는 공정을 일정한 온도에서 안정적으로 굴러가게 하는 장치예요. 자, 경영진은 앞으로 chiller 매출을 내년엔 2배까지 끌어올리고 한 발 더 나아가서 데이터 센터 냉각 방식으로 떠오르고 있는 액침 냉각 기술에도 본격적으로 뛰어들겠다면서 기업 방향성에 대해 명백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석종욱 GST 대표께서도 직접적으로 매출 1조 선언을 하시게 되면서 기업의 성장성까지 제시를 했고요. 자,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상향만 하는 차트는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치고 올라가더라도 당연히 차익 실현 물량은 언제든지 나올 수가 있는 거고, 전고점을 돌파하더라도 이렇게 N자형을 그려가면서 상승이 나오는 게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원칙 속에서 일정들에 따라 나와주는 변동성들에 대한 기대감들은 확실하게 주머니로 챙겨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주어지는 시장 변동성 안에서 상승분을 반납해버리게 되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수익입니까? 그림의 떡으로 두고 있지는 말자는 거죠. 자, 우리가 지금 대박을 바라고 투기를 하는 게 아니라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자이기 때문에 내가 이 투자를 하고 있는 목적이 뭔지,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선 어떠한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정도는 정확하게 인지하고 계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려버리신 경험 굉장히 많이들 겪어보셨을 텐데 앞으로도 마찬가지예요. 나와주는 변동성 안에서 욕심부리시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아니면 제가 안내드리는 일정과 타점에 맞춰서 어깨 높이의 수익이라도 확실하게 챙겨가 보실 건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010-2846-3448번으로 냉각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자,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게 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사라지게 됩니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사라지기 때문에, 물론 제 라이브 영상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하지만 4시간, 6시간 이렇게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나 GST 주주 맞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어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냉각 두 글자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이번 1차 매도가 그리고 기업 일정들에 대한 내용들까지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오늘 영상 뒤편을 보시면 중간중간 나와주는 변동성에서도 추가적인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유익한 내용들에 대해서 소개가 되고 있는데, 오늘은 영상을 끝까지 보시는 것보다 얘네만 알아가셔도 돈은 충분히 벌어 가신다는 거예요. 제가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죠. 매도를 어떻게 진행하느냐에 따라서 내가 가져올 수 있는 총량이 달라진다고요. 주가 변동성은 언제나 동반되어 왔다고요. 제가 매도를 진행할 때 있어서는 매도 이유에 대해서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은 제가 안내드리는 대로만 잘 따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최근에 추천드렸던 종목들 살펴보면 LNC바이오 재료 좋고 수급 괜찮아서 제가 빗각 돌파 부근 27,500원에 매수가 안내를 드렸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53,900원까지 올라갔었는데 리쥬란 대항마로 현장에서 돌고 있는 소식들이 있어주기 때문에 한참 진행 중에 있습니다. 1차 매도 51,200원에 예약 매도 전량 체결되면서 86.18%의 수익 확정으로 마무리되었죠. 자, 최종 목표가까지 아직 한참 남아있기 때문에 중간중간 조정 구간들 활용해 가면서 저점 진입은 계속해서 들어갈 거고요. 수익률 최소 100% 이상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그리고 다날 같은 경우에는 1파, 2파, 3파 나와주면서 지금 2차 매도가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현재 3차 매도가 준비 중에 있는데 이게 지금 정책 흐름에 따라서 이거를 3파의 최종 장으로 봐야 될지 아니면 이 차트 전체를 1파로 봐야 할지 제가 지금 눈여겨보면서 매매를 진행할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특히나 기존 라이트코인 기반에서 리플코인 기반으로 확장한다는 기사가 나와주면서 스테이블 코인 계열로 조금 더 유리한 방면으로 흘러가 주면 정책적 수혜까지 추가 급등 나와줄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렸어요. 자, 마지막으로 두산 에너빌리티, 이거는 제가 추천해드릴 때마다 욕을 먹었던 종목입니다. 자, 지금은 다들 저한테 감사하다고 하는 종목인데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전력 수요량은 무조건 급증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원전 이상의 대체제가 현재까지 없다고 계속해서 안내를 드렸고, 현재 저희 가족분들의 평균 단가가 2만원 초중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체코 원전 수주라던가 다시 한번의 원전 중심 요런 기조가 돌아가면서 급등이 나와 주었고요. 지금 모든 물량 전량 홀딩 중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종목들 잡아도 이런 종목들을 잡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자, 라이브 방송에서 나오는 종목들 뿐만 아니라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랑 매도가까지 보내드리면서 공부할 수 있도록 매매 이유까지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자, 라이브로도 수익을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도 이렇게 수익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846-3448번. 여러분들이 추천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제가 괜찮은 흐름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추천이라고 두 글자 신청을 해 주셔야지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신청을 하셔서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을 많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오실 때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면 제가 힘을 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열심히 여러분들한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추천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아침 9시 땡 치자마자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자, 단타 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들어가면 충분히 수익을 좀 챙겨갈 수 있는 이러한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매일 아침 9월 9일 뭐 시초가 관심 종목 요런 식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차트를 봤을 때 시초가 잡고 쭉 상승을 한다던가 아니면 이렇게 갭상승 물량이 나오더라도 항상 잡을 수 있는 타점에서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보시면 이렇게 매수세가 몰리면서 시가 상승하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자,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항상 얼마다? 자, 5%죠. 5%. 항상 5%입니다. 5% 이하로만 잡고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한테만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고 있고, 자, 이러한 종목들 우리 여러분들한테 제가 매일 아침마다 선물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들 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죠. 항상 여러분들이 시초가에 매수를 하게 되면은 급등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수익률을 챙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신에 여기 차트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렇게 후반에 가서 또 한 번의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는데 절대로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하루에 5% 정도의 수익률은 본다고 가정을 하고 매매를 진행하고 있지만 이 이후부터는 사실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올라갈 수도 있지만 내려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좀 욕심을 덜어내고 무조건 5% 이하로만 수익을 보겠다라는 마인드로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만약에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이렇게 끌고 가다가 괜히 물려버리게 되면 상당히 곤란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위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린다 보이시죠? 자, 문자로 급등 이렇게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자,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뭐 이런 식으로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 가지 지표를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분석을 한 이후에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 가지 차트들을 분석을 한 다음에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그 이유까지 좀 이렇게 파악을 해가면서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한테 아침마다 추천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가 진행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항상 생업에 종사를 하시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미리미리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고 하면 굉장히 편하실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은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되는 거고, 중장기 위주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좀 도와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는 보내주시면 안 된다는 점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은 5%씩 욕심 부리지 말고 이렇게 꾸준하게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문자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항상 나옵니다. 항상 나오니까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위에 이렇게 꼭 급등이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해서 뭐 주식 돈 버는 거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한테만 안내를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꼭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서 제가 안내드리는 이러한 시초가 매매들로 수익을 좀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